안녕하세요, 제이리무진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작업은 4세대 카니발 KA4 9인승 카니발 차량을 6인승으로 개조한 거예요. 6인승으로 개조할 때 요 맨 뒤에 이제 4열 sinking 시트가 있는데 요 sinking 시트는 제거를 하고 그 위로 해서 레일을 더 3열을 뒤로 더 많이 뺄 수 있도록 레일 연장을 했어요. 그렇게 해서 한 30cm 정도 연장을 해가지고 3열도 legroom이 충분하게 나오게 하고 2열도 legroom이 충분하게 나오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요 4열 시트 있던 자리는 이제 수납함으로 마감 처리를 하고요. 거기에서 여기 이제 문이 이렇게 있어요. 레일 연장을 하기 위해서 문은 좀 작게 만들었고요. 밑에를 보시면 내부 용적은 원래 sinking 시트에 있던 자리만큼 충분히 넓어요. 그러니까 짜잘한 짐들은 여기다가 다 평소에 넣어놓고 사용하시면 되고, 그리고 3열 시트를 맨 뒤로 빼놔도 문 여는데 지장이 없게 만들어 놨으니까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하시면 원래 이 시트를 띄면 바닥이 그냥 철판이 보이고 볼록볼록볼록하게 돼 있는데 그 부분을 평평하게 마감 처리를 해서 깔끔하게 마감 처리를 하니까 이런 거는 저한테 믿고 맡겨주시면 되고요. 문은 두 개로 나눠서 만들어서 한쪽으로 뒤에 또 짐이 있으면 한쪽으로 밀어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하면서 2열 시트는 평소에 이제 편하게 탈 수 있도록 이제 통합 레일 작업을 해서 좌우 슬라이딩을 달았는데, 여기서 보시면 원래 지금 순정 카니발은 이 밑에가 이렇게 밑으로 꺼져 있어요. 근데 이게 정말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되게 불편해요. 왜냐면 시트 바닥에서 엉덩이까지 시트의 높이가 원래 앞쪽 포지션 기준으로 해서 한 33cm, 34cm 정도의 세팅이 되어 있는데, 얘 시트가 앞쪽으로 밀어놓은 상태에서 여기 밑에가 꺼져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거의 한 40cm 정도의 이제 위에 높이가 차이가 생기니까 애들이나 무조건 발이 뜨거나 성인들도 되게 불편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앞배를 평탄을 시켜서 마감을 했고요. 지금 저쪽 시트를 보시면 저게 원래 순정 2열 시트가 있던 포지션이에요. 저기에서 뒤로 더 갈 수가 없어요. 실질적으로 여기서 앉으면 legroom이 한 뼘도 안 나와요. 운전석 뒤에서부터 해서. 그래서 발 뻗거나 이렇게 편하게 쓸 수가 없는데, 이 통합 레일 작업을 해서 좌우 슬라이딩을 넣어서 작업을 하면 안쪽으로 밀어놔서 뒤로 시트로 밀면 지금 요게 뒤로 밀어놓은 상태인데, 이 옆에서 사이드에서 비교를 해 보셔도 legroom이 훨씬 넓어진 게 눈으로 보이시죠? 이 시트랑 비교를 해보면 물론 여기서 더 갈 수도 있어요. 물론 더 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작업을 해놓으면 충분히 발 뻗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개방감이 되게 넓어져서 여기 앉으신 분들도 되게 편하게 가실 수가 있고요. 3열 시트도 요 2열 시트가 뒤로 간 만큼 3열도 뒤로 밀어놨기 때문에 지금 얘 기준으로 해도 얘를 이렇게 뒤로 빼놔도 3열에 사람이 앉고도 레그룸이 남아요. 이렇게 하면서 하면 이제 승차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 작업을 많이 하세요. 그래서 6인승으로 사용하면서 보통 이제 가족들 많이 타거나 할 때 맨 뒤에 있는 시트는 불편해서 앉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6인승으로 개조 작업을 하면 모든 사람들이 이제 팔걸이도 있고 편하게 갈 수 있는, 장거리도 편하게 갈 수 있는 작업이 되는 거죠. 이 작업을 할 때 보통 이제 구조 변경 같이 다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렇게 작업했을 때 구조 변경 하실 분들은 이제 최소 열흘 전에 예약을 해 주셔야지 이제 승인 서류가 나오고, 그리고 작업은 하루 주시면 됩니다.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로 연락 주세요.